오늘은 제라늄 번식법을 다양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겨울에도 번식이 가능한 제라늄. 첫 번째 방법은 씨앗 번식이에요. 씨방에서 씨앗을 얻어서 발아하여 심는 방법이에요. 씨를 받으면 다량으로 번식은 할 수 있지만 단점은 성장이 굉장히 느리다는 점이에요. 발아해서 잘 크는 품종이 있는가 하면 이 품종은 잘 안 크는 품종이라 6개월 이상 키웠는데 아직도 아가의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씨앗 번식은 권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 꼭 수정해 보시고요. 워낙에 번식을 좋아하는 초록맘이지만 바쁘다는 핑계로 물만 주고 잘 케어하진 못했어요. 그래서 봄처럼 제라늄 꽃이 많이 피지는 못했지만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하나둘씩 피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겨울에 꽃을 볼 수 있다는 감사함에 짬짬이 시간 내어 꽃멍을 하고 있어요. 제가 또 취미생활의 초록맘과 또 다른 본업의 계정이 있어 지금 두 계정을 관리하느라 앞으로도 자주는 못 올려도 올릴 때 최선을 다해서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지난 11월에 옥상에서의 모습이에요. 서서히 추워지기 시작하는 시기에 하나둘씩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제라늄은 하나같이 안 예쁜 꽃이 없는 것 같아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 꽃잎이 날리는 이 모습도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꽃미인 대가 열렸는지 하나같이 자태를 뽐내며 미모를 뽐내는 중이에요. 꽃 보며 잠시 다른 이야기를 나눠보았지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가드닝 하는 방법과 그리고 누구나 따라하면 성공하는 번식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겨울 동안 실내에 옮긴 제라늄이에요. 실내에서 화면이 조금 어둡게 나오니 양해 말씀 먼저 드리고요. 우선 그동안 관리를 못해서 그런지 노란 잎이 많이 생긴 상황이에요. 저는 조금이라도 노랗게 변한 잎은 과감히 잘라줘요. 그리고 시든 꽃대도 잘라주는데요. 한 2cm 정도 남기고 싹둑 해주면 돼요. 다음은 햇빛을 잘 보는 곳에서 큰 제라늄은 역시 꽃을 많이 달고 있네요.
막 꽃봉오리가 피기 시작하는 이때가 정말 가장 예쁜 것 같아요. 혹시 꽃대 없는 가지를 자르려고 여기저기 봤는데 수형이 복스러워서 자를 곳이 없더라고요. 오랜만에 번식하려고 가위도 들었는데 이렇게 찾을 곳 없이 이쁘게 자란 애들은 정말 더 예쁘지만 여기를 자를까 저기를 자를까 제가 고민하다가 결국 이 수형 그대로 키우기로 결정했어요. 이렇게 제라늄을 손질하며 번식할 삽수를 모아 모아서 삽수를 채취하였고요. 옆에 이 한 초록초록한 가지가 또 저의 칼춤을 추게 하네요. 이렇게 싹둑해서 삽수 하나 채취했고요. 이런 삽수 채취는 수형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그리고 수형을 다시 만들고자 할 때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서 삽목하면 돼요. 이름표도 가장 큰 잎과 작은 잎을 제외하고 중간 크기의 잎에 이름을 적어 주었고요. 가장 큰 잎은 삽목 시 또 노랗게 변해서 떨어져 나가고 이 수형도 두 개였던 줄기에서 하나가 더 나와 세 가지가 되었어요. 세 개의 가지로 양분이 나눠지면 성장도 느리고 해서 하나는 삽수 채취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볼게요. 이 수형은 아래에서 초록초록한 가지가 나와서 굵어지고 있어요. 아래의 가지의 양분이 나눠지고 또 수형을 믿게 해 이런 옆에 있는 가지는 삽수할 때 좋아요. 물론 개개인마다 원하는 수형이 다르기에 개개인에 맞게 수형을 잡아서 키우시면 되고요. 초록맘은 외목대 수형을 좋아해서 목대를 길게 키우기 위해 이런 겉순으로 번식을 많이 해요. 불필요한 가지를 자르니 목대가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그동안 하얘진 잎도 잘라 떼어주면 더더욱 좋고요. 이렇게 수형 잡아서 키우면 되고요. 삽수 채취할 때는 꼭 겉흙이 마를 때 잘라주세요. 삽수 손질은 꽃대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잎 서너 장을 남기고 다 제거해주세요. 이제 제라늄 번식을 위해 삽수 채취가 끝났어요. 본격적으로 번식하는 다양한 방법 소개해 볼게요. 두 번째로 소개할 번식법은 물꽂이예요. 플라스틱 용기에 물을 채우고 뚜껑을 거꾸로 해서 닫아주세요. 그리고 채취한 제라늄 삽수를 꽂아주면 돼요. 잎으로 지지대를 삼아 꽂아주면 되고요. 물이 닿는 부분은 삽수의 가장 아랫부분 1cm 정도만 잠기게 해주시면 좋아요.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이에요.
하나에 많은 삽수를 꽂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낮은 용기로 하셔도 무방해요. 중요한 건 삽수가 물에 많이 잠기면 안 된다는 점이고요. 이렇게 2주가 지나면 짠! 기다리고 기다리던 실뿌리가 생겨요. 이 삽수는 사실 물꽂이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줄기가 잘려서 물에 꽂아 두었는데요. 줄기가 일반 삽수보다 길지만 심을 때 깊게 심으면 되니 이렇게 해서 뿌리 한 3, 4cm 이상 나오면 화분에 이식해주면 돼요. 이런 물꽂이는 다양한 식물에 가능한 번식법이기 때문에 키우는 식물의 개체수를 늘리고 싶다면 이렇게 삽수를 잘라서 물에 꽂아 놓아 보세요. 다음은 지피삽목법이에요. 피트모스가 압축된 지피를 이용하여 번식을 해 볼게요. 먼저 지피를 불리기 위해서 용기에 따뜻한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지피가 위아래를 확인하고 가운데가 볼록 들어간 부분을 위로 해 주어서
지피가 부풀어 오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지피가 완전히 식은 뒤에 삽목할 용기를 준비하고요. 지피를 살살 눌러주면 약간의 피트모스가 뭉쳐있던 부분이 풀려요. 그러면 준비 완료! 이제는 삽수를 지피에 꽂아주면 돼요. 먼저 스틱으로 가운데 구멍을 확보하고요. 쏙 이 가운데에 우리가 준비한 삽수를 안에 쏙 넣어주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삽수의 윗부분과 지피의 밀착이에요. 삽수의 윗부분을 꾹꾹 눌러 사이에 공간이 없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구멍이 뚫린 용기에 넣고 관리해주면 돼요. 지피 삽목 후 물 관리는요. 이미 지피에 물이 불려서 사용했기 때문에 삽목한 당일에는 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지피에 수분이 없어지면 윗부분이 살짝 말라 하얗게 변하는데 그때 가볍게 물 주시면 되고요. 흠뻑은 아니에요.
지피 삽목도 과습이 되면 삽수 끝 부분이 녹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이렇게 삽목을 하고 물 관리를 해서 쭉 계속 관리하다 보면 요 삽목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짠! 2주가 지났어요. 삽목을 하면 뿌리를 내리는 동안 잎의 양분으로 살기에 아랫잎은 하엽이 져요. 14일 동안 뿌리가 얼마나 자랐는지 확인해 볼까요? 지피 외피 사이로 실뿌리가 쏙 나왔어요.
원래 뿌리가 나오자마자 외피를 벗겨주시는 것이 좋아요. 눈으로 뿌리를 확인할 수 있게 2, 3일 더 받았지만 살짝 나왔을 때 뿌리를 벗겨주시고요. 그 이유가 외피 벗기면서 뿌리가 대부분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뿌리가 끊겨도 네다섯 군데 뿌리에서 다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대로 용기에 넣고 5일 정도 더 뿌리를 받아주면 돼요. 두 번째 지피삽목도 딱 좋게 뿌리가 나왔어요. 같은 날 했는데 뿌리가 다 다르죠? 실뿌리 하나가 나와 이때가 가장 좋은 시기에 벗겨주었고요. 이것도 뿌리를 내리느라 양분을 다한 가장 아래에 있는 잎이 노랗게 되어 잘라주었어요. 이렇게 5일에서 7일 정도 뿌리를 받아주면 돼요. 짠! 어떻게 변했는지 볼까요? 새롭게 긴 뿌리를 내리며 새로운 개체수로 탄생이 돼요. 실뿌리 많이 나왔죠? 뿌리가 내린 제라늄은 이제 화분에 옮겨줄 차례예요. 이렇게 삽목하는 모든 용기에는 아래에 구멍이 뚫려 있다는 점 알려드릴게요. 삽목한 용기에 흙을 살짝만 채우고요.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깔아준 다음에 그 위에 뿌리난 삽목을 이렇게 올려주면 되고요. 저는 그 피트모스 그대로 사용해요. 그래서 그 위에 이렇게 흙을 채워주세요. 이때 더 큰 화분으로 옮기지 않는 이유는 과습을 예방하기 위함이에요. 아직 뿌리가 많지 않은데 넓은 화분으로 옮기면 또 뿌리가 녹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흙을 채워서 살짝만 눌러주세요. 입문자일수록 화분은 작게 사용하여서 과습에 조금 피해 주시면 좋고요. 흙으로 옮기고 수분이 없는 상태라면 가장자리만 가볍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물을 주세요.
짠! 그리고 일주일 뒤 뿌리가 자리를 잡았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볼게요. 흰 뿌리가 마음껏 내리고 있어요. 쭉쭉 길어지는 흰 뿌리 참 반갑죠? 지피삽목은 이런 과정으로 개체수를 늘리면 돼요. 그리고 다음은 흙에 삽목하는 번식법 알려드릴게요. 거름기 없는 흙에 삽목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죠. 삽수를 잎을 최대한 정리를 해주고, 잎이 너무 많으면 나중에 노란 잎도 많이 생기고 뿌리 내리는데 훨씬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에는 깔끔하게 정리 다 해주시고요. 다음은 요 상태 그대로 꽂아줄게요. 주변 정리 좀 깔끔하게 해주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잎 3장 정도 남겨놓고 흙에 쏙 넣어서 가운데 넣어서 이제 여기를 삽수가 흔들리지 않게 꼭꼭꼭꼭 눌러서 그대로 이제 물 관리해주면서 삽목하는 방법이에요. 가장 많이 사용하죠. 이렇게 흔들었을 때 흔들리지 않아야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다음도 해볼게요. 요거는 초미니 삽수예요. 삽수가 좀 작았을 때 어떻게 삽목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작은 삽수는 가운데가 아닌 옆에 사이드에 이렇게 삽수를 고정해 주시면 훨씬 더 삽수가 안정적으로 삽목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옆으로 끼면 이 흔들림이 아니라 고정이 조금 더 잘 되기 때문에 이게 목대 자체가 가늘어서 흔들림이 많을 수가 있어요. 가운데다 심으면. 그래서 이렇게 사이드에다가 옆에 귀퉁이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흙을 정돈해주면서 삽수가 고정되게끔 이렇게 잡아주세요. 아마 저의 영상 쭉 보셨던 분들은 전에 지피 소량과 그리고 마사토로 이렇게 삽목하는 초미니 삽수법도 예전에 한번 소개해 드렸고요. 마사토 없다 그러면 흙으로 했을 때 이렇게 사이드에 해주면 좀 더 쉽게 삽목할 수 있어요. 삽목 후 15일이 지났어요. 뿌리가 얼마나 내렸는지 눈으로 확인해 볼까요? 쭉 당기다 보면 실뿌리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자칫 미니 삽수는 녹아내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잘 안 하시지만 이 방법으로 꼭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다음 삽목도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딱 삽수를 채취했는데 뿌리가 같이 이렇게 조금 실뿌리가 두세 가닥 좀 있네요. 이런 거는 거의 100% 성공이라고 보면 돼요. 요거는 쏙 넣어서 그대로 심어줘서 삽목을 해서 번식을 해 보았고요. 오늘 다양한 삽목법에 대해서 지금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요거는 중간 삽수, 약간 중간 삽수인데 요것도 전에 영상 올려드린 거 있거든요. 끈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삽수가 이렇게 고정이 된다면 그냥 그대로 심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쏙쏙, 그리고 너무 수분이 마르지 않게끔 꾹꾹 눌러서 삽수를 고정해주면 되고요. 오늘 그동안 아마 삽목을 하면서 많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보셨을 텐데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물꽂이, 그 다음에 지피, 그리고 흙에 하는 삽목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 삽목을 다 하고 보통 뿌리를 내리는 동안 제라늄들은 이렇게 노랗게 하엽이 지고요. 이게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2주 정도 지나면 노랗게 변한 하엽진 아이들은 다 잎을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름표 붙여져 있는 곳에서 이렇게 하엽이 지면 다른 곳에 이름표를 쓰고 그리고 이 하엽진 거를 잘라주면 되고요. 그리고 한두 개씩은 꼭 하엽이 져요. 이거는 당연한 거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제라늄 죽는 거 아닌가 하고 계실 텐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렇게 초록초록한 부분이 있잖아요. 요것도 잎을 다시 옮겨주고 하엽진 거는 잘라주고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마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물주기 아닐까 싶은데요. 삽목한 제라늄은 아직 뿌리가 온전하게 나온 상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물은 소량으로 주고 있어요. 뿌리가 풍성할 때 물을 많이 주는 거고요. 뿌리가 없을 때는 소량으로 목마름을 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시일이 지나서 흙에 삽목한 아까 제라늄 있죠? 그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아무 장치 없이 흙에 다이렉트로 그때 심었던 제라늄이에요. 흙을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내렸어요. 보이시나요? 가까이서 좀 보여드릴게요.
이 단계에서 뽑으면 안 되지만 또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나만 이렇게 뽑아 보았어요. 점점 시일이 지나면 풍성해지니까 이런 방법으로 개체수를 늘릴 수 있다는 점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제라늄 키우면 굉장히 개체수도 늘리고 싶고 또 다양한 꽃을 키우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럴 때 이런 번식법, 다양한 번식법이 있으니까 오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개체수를 늘려보시는 방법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아마 입문자분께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막 번식의 재미를 들려서 이것저것 번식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저의 본업에 대한 유튜브 채널도 혹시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놀러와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듯 해요. 항상 여러분들 즐거운 가드닝 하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